내고향 부산시 연제구. 인구 줄고 있을까요? 아니요. 오히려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. 2015년 연제구 인구는 약 20만 3천 명, 2020년엔 20만 5천 명으로 1,420명 증가, 증가율은 0.7%입니다. 크진 않지만 흔치 않은 증가세죠. 2025년 인구는 20만 7천 명, 2015년 대비 4,344명 증가, 총 증가율은 2.1%. 인구가 줄어드는 시대에 연제구는 작지만 확실한 성장 중입니다. 부산시 전체는 2020년 마이너스 2.9%, 2025년 마이너스 5.6% 감소. 하지만 연제구는 2020년 0.7%, 2025년 2.1%, 부산시 평균보다 각각 3.6%, 7.7% 더 높은 증가율을 기록하고 있어요.
행정중심지, 안정된 주거 환경, 편리한 교통, 그리고 꾸준한 도시 재생 사업 덕분에 젊은 세대와 가족 단위 인구 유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